에, 그동안 어, 제가 방송을 오랫동안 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파크 공원에 와서 에, 오랫동안 쉬었던 그 내용도 좀 말씀드릴 겸 에, 파크 호수공원에, 에, 호수공원에 왔는데 에, 오늘 비가 옵니다. 조금 전엔 안 왔는데 오는 중에 여기 오고 있는 중에 이제 비가 오네요. 예, 조금 비가 아마 멈추겠죠. 멈출 때까지 잠시 예, 테스트 방송을 해봅니다. Honey, I brought chicken sandwich, okay?
Okay.
Chicken sandwich for you. Did you eat dinner? For the napkin, alright?
No.
Yeah. Have you ever seen this kind of sandwich before at the Costco?
No. No.
You you never you never see that?
No.
Okay. Anyway, it's too big, okay?
Yeah, that's,
So I cut the half, okay?
yeah. Half, half.
Half we maybe eat tomorrow. You try to eat this one. Maybe you like it. How's taste? How's tasty?
Good.
Good, right. You wanna eat this whole thing?
What? This is, yeah.
That's enough? Okay, you, this one I put the in the refrigerator.
Yeah, give me water.
Water, okay. I'm putting water. It's no water here. Oh, no, no. I brought the drink. Okay.
Mm.
I prepare everything for you. <laughs>
Oh, wow.
I drink uh,
Much better.
<laughs> much better. Wipe hand, though I don't wanna use it. You know, slippery from your hand too.
Hold you tight and drink. All right?
Mm-hmm.
You this be this much be enough?
Enough.
Okay. Then I'm gonna put the in the your refrigerator. This one. So you will eat and then tomorrow morning or you got some lady come.
Thank you.
Yeah.
Hmm?
I wanna put it back to kitchen.
Okay.
Okay then? Tastes good?
Mm-hmm.
This is the most popular chicken sandwich in Costco.
Yeah.
Yeah, even I like that one.
Mm-hmm.
You understand?
I never saw it.
I thought you had it with me before, but you forgot that. I, when I took you, you know, Costco, so many times, maybe several times I took you to Costco, right?
Yeah. Mm-hmm.
So at that time you already ate this one, but you already forgot the, this most good memory, okay, with your friend.
Good.
I don't wanna, you know, forget to use anything good memory with you.
Yeah. Yeah.
Why some any good memory with me, okay?
Yeah.
Don't forget it, all right?
Yeah.
안녕하세요. bignamotube의 빅나무입니다. 에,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래간만에 호수공원에 나와서 에, 카메라를 켜봅니다.
제가 하도 이제 오랫동안 어, 이 방송을 못하다 보니까 또 저의 구독자분들 중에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어, 그리고 어, 정말 댓글로 어, 이제 저의 에, 안부를 물어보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감사해서 에, 오늘 에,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이제 그동안에 제가 왜 에, 유튜브를 촬영을 못했는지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카메라를 그동안 그 촬영하지 못한 이유는 아, 조금 그동안 좀 제가 또 우울증에 빠져서 에, 너무 이제 무기력해지고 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 모든 걸 다 이제 제쳐놓고 그냥 무의미하게 그냥 시간을 보내고 쉬었습니다. 그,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 지난달에, 지난달인가 구월달, 구월달에 어, 정말 저에게 제일의 절친, 아마 유튜브 방송에 에, 나갔었죠. 이티오피아 친구, 에, 그 친구가 에, 저 편한 곳을 향해서 어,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에, 그래서 또 현재로선 저에게 제일 절친이었는데 또 그 가까운 절친이 또 이렇게 세상을 떠니까 저에게는 아마 저의 유튜브 방송 중에서도 아마 제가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저의 아마 그 수양 동생, 예, 정말 친동생 같은 그런 친구를, 예, 친구라기보다는 동생, 이제 동생이었는데, 예, 그 친구가 어, 이제 제가 세상을 떠났을 때 정말 한 일 년간 우울증에 빠졌었어요. 그런데 요번에 이제 그 친구가 떠나고, 어, 이 지금 이 친구가 또 저의 에, 절친으로 남아서 한 이십이 년간 가까운 에, 동료로서, 에, 같은 직업에 종사하는 동료로서 참 서로 돕고, 또 제가 또 그 친구가 건강상의 이유로 저보다 더 먼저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또 신체적인 어떤 불편을 겪기 때문에 제가 또 그동안 개인적으로 또 많은, 에, 좀 보살핌을, 에, 도왔습니다. 아, 그런 친구가, 아, 지난달에 저와 마지막 인사를 하고 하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마음이 아픈 것은 뭐냐면, 그동안 그 팬데믹 이런 그 어떤 이 코로나라든가 이런 어떤 질병 때문에 한 우리가 이, 삼 년간 잘 못 만났잖아요. 못 만났다가 지난번에 방송에 보낼 때 방송 내보낸 그 친구에게 그 찾아가는, 예, 내가 그 치킨을 사들고 찾아가는 그 방송을 하면서, 예, 저희가 또 한 몇 년 만에 첫 이제 만남을 가진 겁니다. 그 후로 제가 한 세 번인가 두 번인가 하여튼 세 번 방문을 하고 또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방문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세상을 그 떠나기 전 한 일주일? 한 번, 아니 일주일보다도 한 닷새? 오 일경에 그의 친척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근데 이제 전화번호는 그 친구의 전화번호, 전화번호더라고. 예, 그래서 제가 아, 예, 이제 또 한 얼마 동안 또 못 봤으니까 또 보고 싶어서 전화를 했나 보다 하고 전화를 받았더니, 아, 그 친척 분이었어요. 예, 뭐 저도 잘 아는 친척분인데, 그, 그 친구의 친척인데, 예, 조카 사이예요. 그 전화가 왔어요. 어, 그래서 보아하니 이제 잘 있냐 그랬더니, 아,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 지금 병원에 입원한 지 뭐 한 며칠 됐는데, 한 열흘인가 이렇게 됐는데, 아, 그 삼, 그러니까 아저씨죠, 이제. 그 사람들한테는 이제 삼촌, 삼촌이, 삼촌인데, 삼촌이 나를 보고 싶다고 전화를 하라고 그렇게 이제 조르더래요. 예, 그 이제 자기는 그 몸이 이제 위독하니까 그냥 침대에 두어놓아서, 예, 전화도 그 걸 수 있는 그런 기력조차 없으니까 이제 말로 부탁을 한 거예요. 저한테 꼭 전화 좀 하라고. 전화해서 내가 이 병원에 있으니까 보고 싶으니까 좀 와달라고, 방문해달라고 그렇게 좀 전화라고 그러더래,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제가 공교롭게도 그 전화를 직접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또, 어, 또 여러 그 건강상 이유로 또 제가 또 존 홉킨스에 가서 또 검사 받을 일도 있고 또 조사 받을 일도 있어서, 어, 이제 체크업할 일이죠. 그게 있어서 이제 제가 존 홉킨스 병원에 에, 또 며칠을 왔다 갔다 하고, 또 저는 그 doctor appointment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doctor appointment를 가든가 또 운전 중이든가 병원에 갔을 때는 제가 전화를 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에, 이제 그 집에 돌아와서 메시지를 어, 제가 이제 돌려보니까 에, 그 친구 어, 조카한테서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병원 몇 호실에 입원해 있으니까 에, 자기 삼촌이 나를 좀 꼭 와달라고 부탁을 한다고 이렇게 메시지를 남겼더라고요. 그런데 아, 공교롭게도 아, 제가 약 부작용에 의해서 그 당시에 큰 곤경에 빠졌었어요. 그 약을 원래 먹던 건데 어떤 이유로 제가 그걸 중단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단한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게 약 한, 어, 한 일 년이 넘은 얘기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주치의를 방문했을 때 이제 무슨 약을 먹냐고 그래서 이런 이런 약을 먹다가 이 약은 내가 안 먹고 있다. 그러니까는 왜 안 먹느냐, 남아 있는데. 그래서 나도 모르겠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내가 이 약은 어느 날부터 내가 복용을 안 해서 그 약이 남아 있다 하니까 그러면 그 처방을 해준 그 의사한테 전화를 해서 이, 내가 이 약을 복용해야 되냐 하고 한번 전화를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그 의사가 그 의사도 뭐 오래전에 처방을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의사도 이유는 이제 정확하게 이제 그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네가 먹던 약이니까 남아 있다면은 그, 그 복용량의 절반으로 해서 복용을 한번 해봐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하루에 두 알을 먹는 거라면은 한 알씩만 우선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해서 제가 먹었습니다. 그 복용을 했습니다. 근데 어, 그 복용을 한 첫날부터 어, 제 눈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눈이 이렇게 부시고 막 이렇게 빛이나 햇빛이 막 부시지도 않는데 제 눈이 이상하게 그 잘 못 뜨겠어요. 눈이 너무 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왜 이러지? 그러나 이제 그 당시는 왜 그런지 잘 몰랐습니다. 아, 그냥 내가 눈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또 두 번째 날에 이제 또 이제 그 하나, 하나를 먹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때 자꾸 또 머리가 현기증이 나고 돌면서 눈이, 눈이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잘 안, 이렇게, 그러니까는 막 이게 그 뭐 이렇게 술 같은 거 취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사물을 보는 눈이 좀 어지럽잖아요. 그게 어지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 일째 되는 날 하나를 먹었는데, 아, 이게 별안간 조금 있다가 보니까 이게 물체가 복시라고 하는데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제가 모든 게 막 두 개로 보이니까 이제 운전을 못 하는 거죠. 이제 운전도 못 하고 막 그 현기증 나듯이 이제 빙빙 도는 것 같고, 더군다나 밤에는 전혀 운전을 못 하고, 이래서 이제 깜짝 놀라서 또 저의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저의 그 자식하고 의논을 해서 어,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눈이 잘 안 보인다, 두 개로 보이고, 그러니까 이제 뭐 또 가족들도 또 놀라서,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가만히 제가 혼자 생각해 봤어요. 이게 왜 그럴까? 별안간 내가 특별한 어떤 그 나한테 어떤 그 해프닝이 일어난 일도 없는데, 약밖에 복용한 게 없는데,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스탑했던 약을 먹는 날서부터 이상하다는 것을 그거를 예, 캐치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예, 우리 큰 이제 자녀에게 의논하고, 아, 아빠가 이 약을 먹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한번 어, 이 약을 스탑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약을 스탑하고, 에, 이제 스탑을 했습니다. 하여튼 스탑을 하고 이게 그 며칠을 이제 지났는데 별안간 큰 변화는 없어요. 근데 이 약물 중독이라든가 어떤 주사를 맞다가 중독이라면은, 중독이 아니라 부작용, 부작용이 나면은 내가 그 약을 그 먹다가 부작용이 난다고 해서 그 스탑을 딱 하면 그 약이 그 그러니까 내 몸의 컨디션이 금세 정상으로 바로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시니어들도 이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 약은 남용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의사가 처방한 대로, 또 의사, 의사한테 처방약을 받기 전에 어, 내가 의사한테 제공한 정보에 의해서 정보, 그 정보에 의해서 그 의사가 처방약을 내렸다고 하면은 꼭 의사의 지시대로 행해야 됩니다. 내 생각대로 설마 뭐 내 생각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하는 그런 자기의 그 상상력이라든가 상상이라든가 자기의 의견을 거기에 적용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말하는 프로페셔널, 전문가라고 하는 말은 괜히 붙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방면의 전문가가, 전문가가 아닌 이상 어떠한 일이 생기더라도 뭐 많잖아요. 약뿐만이 아니라 무슨 자동차 문제라든가 무슨 어떤 재산상의 문제라든가 법적인 문제라든가 세금상의 문제라든가 어떤 그 많은 그런 그 우리가 생활하면서 필요한 그런 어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 사람들만큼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그냥 이런 걸 세, 세상을 살면서 그 들은 그 얄팍한 귀동냥, 귀동냥으로 들은 그 상식이라든가 지식이 그게 정말 전부 맞는 줄 알고. 아, 제가 지금 이제 에, 촬영 중에 죄송합니다. 에, 비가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비가 안 맞는 곳으로 이전해서 좀 더 자세한 에, 후기로, 어떨 때는 이제 에, 너무 또 방송이 길면 또 보는 분들이 또 지루하니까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방송을 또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서 어, 일 부를 마치고 이 부를 에, 비가 안 오는 곳에 가서 에, 또 앉아서 차분하게 이 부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다음 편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잘 들으셨다면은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